안녕하세요, 고민남입니다. 오늘은 <laughs> 제가 제주도에 혼자 와서 숙소를 이렇게 예약을 했는데 <laughs> 우리 사장님, 집주인 사장님하고 같이 <laughs> 타러 가고 있어요. 이따가 여기 숙소가 주택이거든요. 약간 1층인데 너무 깨끗하고 그래서 이따 회를 <laughs> 사서 같이 사장님하고 오늘 얘기하는 컨텐츠를 펜션도 거기 한번 보여드리고 자, 찍어드리겠습니다. 회를 사러 한번 가볼게요.
예, 자연산 집에 가면 비싸죠.
이거 좋은 거
있는데.
제가 사드릴게요. 괜찮아요. <laughs> 사장님도 운전도 해주시는데.
아, 나야 뭐 그냥 맨날 노는 사람인데 이런 것도 못하고 어떻게 장사를 해요?
아이, 좋은 데로, 아이, 그러니까 좋은 데로 가서 좋은 회를 먹어보고 싶어요. 제주도 왔으니까.
그럼 한번 가볼까요?
네, 그럼요. 아, 좋습니다. 좋은 회를 먹어야죠.
네, 아들 장가 안 간 게 하나 있고.
제주도에 사시니까 좋으세요?
아, 여기 들어오니까 좋죠.
<laughs> 뭐가 제일 좋으세요?
그냥 공기도 좋고 또 만나는 사람들이 전부 저 내 동창들이랑 아는 친구들도 많고.
예. 오, 이쪽에 동창들도 많이 있으시고, 아, 또 이렇게 막 이제 여행객들 오면
그 여기서 학교 다 다녔으니까 옛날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행객들도 이렇게 만나고.
예, 그 우리 펜션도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펜션, 아, 여기 말고 또 펜션 또 하세요?
이제 가다 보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아,
우리 딸이 하고 있어요, 여기서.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 그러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 딸만 서이니까 제주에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 손주가 그럼 제일 큰 손주가 몇 살이에요?
중학교 2학년.
어우, 그럼 아드님이, 그 따님이 나이가 좀 있으신가 본데?
안 해요. 제일 막내 놈이 먼저 시집을 가가지고. <laughs>
아, 제가 40살이에요?
아, 그래요?
네.
우리 막내 딸이 마흔인데. <laughs> 예, 예.
아, 그러세요? 그러면은 사장님은 연세가 그럼 더 있으시겠네요?
전 71.
아이고, 엄청 정정하시네.
예.
제 아버지는 65세 정도 되셨는데.
65세.
제 아버지.
아,
아니, 그래서 혼자 와갖고 편의점에서 그냥 라면 사다 먹을까 아니면은.
예. 뭐, 아버님 계시면은, 우리 저 이런 데 와가지고 하면은, 내가 많이, 대구 사람들 있죠.
네네네.
저 아는 사람도 있어요. 일부러 여기까지 와가지고, 예, 인연 맺어가지고, 내가 다 관광시켜주고 있잖아.
어, 예.
약 500m 앞 시속
아니, 제 아버지 지난주 오셨었어요, 제주도에.
어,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아버지 친구분하고 셋이서 오셨는데,
예.
구간입니다.
세 분이서 그냥 택시 타고 다니셨어요.
예, 내가 다 그냥 모시고 다니고 그래요.
어, 그러면 좀 이렇게 경비 좀 받으시고 하셔도 되겠다.
약 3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뭐 경비 같은 건 거의 안 받아, 안 받아.
아이,
같이 다니면 되니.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밥 같은 거는 얻어먹죠.
그래도,
내가 운전을 해드리니까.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그래도 기름값이랑 뭐 이런 거라도 좀 받아야죠.
예. 아유, 거기까지 나도 즐기는데 뭐.
다음에 우리 아버지를 한번 소개해서 한번,
예, 그러면 좋죠.
잠시 후 시속 50km 신호 위반
예,
저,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하고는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또, 그렇죠.
이제 생각하는 게 틀리기 때문에 이 코드가 안 맞는데, 저, 나이 드신 분들하고는 잘 지내요.
그래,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서울 사람들하고도 많이 오고, 한 분은 또 그림 잘 그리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그림 그려가지고 나한테 보내줬더라고.
음, 음. 와, 근데 아까 그 사진도 엄청 이쁘던데요?
사진은 뭐 오래됐고, 여기 어제 아래 보낸 그림 있어요, 우리 집에.
음, 음.
봄에 왔다 가신 분인데,
아, 근데 집이 아까 방이 너무 깨끗하고 되게 좀 아늑한 느낌이에요.
예.
되게 아늑하게 원목으로 딱 이렇게 해주셔갖고 깨끗하게 신경 많이 써주신 느낌이라서 딱 한번 왔던 사람이 또 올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이게 우리 펜션이에요.
아, 이쪽이요?
아니, 예, 이거 다.
아, 이쪽?
예.
와, 크네요, 엄청. 펜션이.
방이 19개.
와, 엄청 부자시네.
내가 부자가 아니죠. <laughs> 이제, 아이고, 우리, 예, 하긴 내가 다 뭐 해주긴 했으니까는.
<laughs> 딸이 부자인가요, 딸이? <laughs> 땅값은 어때요, 이런데 땅값은? 요즘엔?
뭐, 그냥 요즘 많이 좀 올라가지고, <laughs>
예. 어떤 회를 먹어야 할까요, 오늘? 뭐 맛있는 게.
가가지고 설명할 거예요.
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 장사 안 하나 보네요?
그러나요? 끝난 영업 안 하나 보다. 야, 여기 바로 옆에 바다가 바로 옆에 있네. 잘 안 보이네, 지금 사진상으로는.
아, 이거 문 잠겼네.
네, 잠긴 것 같아요. 그럼 아까 거기 가서 그냥 떠서 들어갈.
저 고기들이 저기 있어요.
어?
저 수도에
와, 대박이다. 이거 수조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저기서 골라가 뭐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들어보고 골라가 먹는 거야.
와. 아쉽다. 자연산인데.
그리고 저 앞에가 저 안에 바닷가이기 때문에 보면은
바로 바다고. 깜깜해서 잘 안 보인다, 지금 여기는.
예, 바닷가 붙어 있죠.
네.
그래, 여기 오면은 저렴하게 그래도 먹을 수 있어요.
여기 한번. 오.
이 전복이라든지
우와, 피규어가 누가 이렇게 다 모아놓은 거예요, 피규어를?
우리 사회가 이걸 취미로 해가지고
야, 엄청나다. 엄청 많네, 피규어가. 와, 피규어가 엄청.
저거에
이야, 멋있다. 볼거리가 있네요, 펜션에.
이제 저까지 다 끼고 저 성취까지
와. 이야, 엄청나네. 와, 닌자 거북이, 와. 이런 거 비쌀 건데, 되게. 슈퍼맨. 와, 이거 비쌀 텐데, 이거 되게. 엄청 비싼데, 이런 거.
성취해봐.
<laughs> 이야. 게임기도 있네.
여기 경관도 끝내줘요.
오, 여기 옥상 있구나. 이야. 깜깜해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저쪽이 바다예요?
예.
<clears throat>
저 배 지금 저 한치잡이 배.
배 떠 있는 거구나.
예, 한치잡이 배.
이야, 이거 엄청나네. 박물관이네, 박물관이야. 문 열, 이 펜션 이름이 뭐예요?
예?
여긴 펜션 이름이 뭐예요?
펜션 이름이요?
이름. 네, 여기.
마빈 펜션.
아, 마빈.
마빈 펜션.
야, 이거 하나하나 다 모으려면 이거 진짜 엄청나다, 엄청나. 아, 이렇게 갈치구이나 이런 것도 판매하시는 건가 보다. 이런 것도 판매하시고. 르마빈 펜션이.
이쪽에 르마빈, 저쪽에 마빈 두 개로 돼 있어요.
아.